푸바오 다시 대한민국으로 올 수 없나요? 아, 푸바오 다시 왔으면 좋겠어요, 윤민주님. 저는 사실 그 푸바오한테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는데 우리 민주님이 물어보셨기 때문에 푸바오가 우리나라에 다시 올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온다면은 정방향, 못 온다면 역방향. 자, 푸바오가 우리나라에 오나요? 온다면 정방향, 못 온다면 역방향. 우리나라에 와요? 우리나라에 와요? 오, 올 수 있대, 민주님. 다 정방향 나온다. King of Pentacle의 정방향과 Ace of Swords의 정방향. 근데 왜 돈이 되는 것 같죠, 민주님? 중국에 되게 많은 돈을 주고 데리고 오는 것 같은데? 올 수 있대요, 그래서 민주님. 원래 근데 진짜 이거 판다 데리고 올 때 돈 엄청 내고 들어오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나라가 돈을 많이 쓰면 들어올 수 있다고 <laughs> 하는데요, 민주님. 그래서 올 수도 있대요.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에요. 왜냐면 다 정방향 나오기 때문에 되게 가능성 높습니다.